지난 시간 리브가가 자신의 집에 아브라함의 종이 숙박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고 또 먹을 것이 있다라는 걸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때 이제 아브라함의 종이 하나님께 감사기도를 드렸죠. 거기까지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리브가는 집으로 곧장 달려갑니다. 그래서 자신에게 있었던 그 일을 가족들에게 다 이야기를 합니다. 아주 상세하게 이야기를 했던 모양입니다. 자, 이에 라반이라는 리브가의 오빠가 있는데 이 오빠가 아브라함의 종이 있는 우물 곁으로 달려나오게 됩니다. 사실 라반은 순수한 목적으로 이렇게 달려나오지 않았을 것입니다. 성경은 라반이 욕심이 많은 인물로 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30절을 보시면은 그가 아브라함의 종이 동생 리브가에게 줬던 코걸이를 봤다 그랬습니다. 코걸이와 금팔찌를 보고 혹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동생으로부터 이제 이야기를 쭉 들었다고 그랬죠. 그러면은 어떤 사람이 왔는데 그 사람이 낙타 10필을 들고 왔다, 아니 끌고 왔다라는 걸 들었을 겁니다. 그 당시만 하더라도 요즘도 그렇겠지만 그 당시에는 이 낙타가 굉장히 귀한 동물이었습니다. 굉장히 값비싼 동물이라죠. 그런데 10필이나 끌고 왔으니까 그 사람의 주인의 재력이 정말 대단하구나 라는 것을 이 라반이 머리가 빠르게 돌아가는 사람이라 계산을 했을 것입니다. 자, 그래서 라반은 어떻게 왔느냐? 달려나왔습니다. 라반은 아브라함의 종을 보고서는 다짜고짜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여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은 라반이 재력에 관심이 있었고 또 라반이 가지고 있는 기준, 복을 받은 기준은 재력이었습니다. 부였기 때문에 별 깊은 뜻 없이 이렇게 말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무튼 라반은 그렇게 말을 했고 또 종을 집으로 들인 후에 이 종과 일행들이 있거든요. 이 일행들을 극진히 대접을 했습니다. 먼저는 발 씻을 물을 주고 발을 씻도록 만들고 그리고 이제 먹을 것을 줬습니다. 자, 그런데 이 종이 이곳에 온 이유를 당신들에게 말하기 전에는 절대 먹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강경한 입장을 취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쩌겠습니까? 먼저 이 종의 이야기를 들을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종은 이제 이야기를 쭉 합니다. 자신의 주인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복을 주셨다. 그리고 이 복으로 말미암아 자신의 주인 아브라함이 큰 부자가 되었습니다. 이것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의 노년에 그의 아내 사라를 통해서 독자 이삭을 낳았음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모든 이 부가 하나님께서 주셔서 가지게 된 이 부가 이삭에게로 고스란히 전달되었다 라는 것을 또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삭에게는 신부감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신부감을 찾기 위해서 왔는데 특히 아브라함이 친척에게 가서, 자신의 친척에게 가서 이 아들 이삭의 신부감을 구해달라라는 명령을 했다는 것을 쭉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리브가의 가족들은 이 종이 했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을 향한 아브라함의 믿음을 발견할 수 있었을 겁니다. 그 후에 종은 자신이 나홀의 성에 와가지고 겪었던 일, 신부감을 구하다가 겪었던 일, 그것을 상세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종이 하는 설명은 너무나 구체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24장의 전반부에 나왔던 내용이 있죠. 이 내용이 고스란히 또 후반부쯤에, 중반부 후반부짝에 한 번 더 반복되는 그런 느낌마저 줍니다. 했던 말을 또 하는 느낌. 그래서 종이 이것을 통해서 무엇을 알 수 있느냐? 종이 겪었던 신앙의 경험이 너무나 확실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 번 더 이렇게 반복해서 말하는 것이고, 또 창세기의 저자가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똑같은 내용을 한 번 더 반복해서 기록했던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종은 자신이 겪었던 이야기를 쭉 이야기를 하고서는 가족들의 결정을 요구합니다. 어떤 결정입니까? 혼인을 시킬 것인지 말 것인지 그것을 결정하라는 것입니다. 리브가의 가족들은 이 종의 이야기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발견했습니다. 이 일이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았다는 것을 깨닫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 라반과 브두엘은 리브가의 혼인을 허락합니다. 이때 이제 라반이 주도적인 역할을 하게 되거든요. 그것을 보면은 이 리브가의 아버지 브두엘이 굉장히 좀 나이가 많아가지고 힘들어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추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오라비인 라반이 주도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쨌든 이 리브가의 가족들은 혼인을 허락했습니다. 아브라함의 종은 가족들의 대답을 듣고서 하나님께 감사해서 이 반사적으로 하나님께 경배를 올려드립니다. 이후에 이 아브라함의 종은 리브가에게 은금, 보물과 옷을 추가로 제공하고 또 그녀의 가족들에게도 아주 값진 선물을 전해 주었습니다. 이후에 이제 종과 그의 일행은 이후에 이제 먹고 마시고 또 하룻밤을 지내게 되었던 것입니다. 새날이 밝았습니다. 새날이 밝자마자 이 종이 주인에게로 돌아가겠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야단이 났습니다. 왜입니까? 이것은 리브가도 함께 데리고 가겠다라는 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러한 요구는 가족들을 충분히 당황시킬 만한 그러한 요구였습니다. 10여 년이 넘는 세월을 같이 살았던 딸, 그 딸을 그 다음 날에 바로 데려가겠다고 하니까 참으로 황당한 것이죠. 자, 그래서 리브가의 어머니와 오빠는 리브가를 10일 동안만이라도 우리와 함께 있다가 좀 떠나게 해달라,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종의 태도는 너무나 단호합니다. 아닙니다. 지금 떠나야 됩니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리브가의 오빠 그리고 어머니는 리브가 본인에게 직접 물어보겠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물어봤죠. 리브가가 뭐라고 대답합니까? 네, 가겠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여러분, 리브가가 그냥 마지못해서 머리를 긁적긁적하면서 가겠습니다, 이렇게 대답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이 아니라 원어의 의미를 정확하게 해석을 하자면은 이 질문을 듣자마자 지체하지 않고 바로 대답했다는 그런 이제 느낌이 있습니다. 바로 대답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리브가의 가족들은 하는 수 없이 이 사랑하는 딸, 사랑하는 동생을 떠나보내게 됩니다. 자, 떠나보낼 때 어떻게 떠나보내느냐? 복을 빌면서 떠나보내게 됩니다. 우리 60절 말씀을 여러분 읽어주시겠습니다. 시작. 리브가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우리 누이여 너는 천만인의 어머니가 될지어다. 네 씨로 그 원수의 성문을 얻게 할지어다. 아멘. 자, 본문은 리브가를 이렇게 떠나보내고 리브가가 이삭이 있는 곳에 도착해서 두 사람이 혼인하는 장면으로 오늘 본문은 마무리가 됩니다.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두 가지가 계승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는 믿음의 계승이 이어집니다. 자, 하나님을 향한 믿음, 이 하나님을 향한 아브라함의 믿음이 있었죠. 이 믿음이 누구에게로 전해졌습니까? 아브라함의 종에게로 그대로 계승되어졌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의 종에게 있던 이 믿음이 또 누구에게로 흘러갔느냐? 리브가에게로 또 흘러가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리브가가 아직 어린 처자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어린 처자가 가족과 더 있고 싶을 텐데 그 마음이 굉장히 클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같이 가겠느냐 할 때 지체하지 않고 가겠습니다 대답을 한 것입니다. 이것은 여러분 믿음이 없었다면 불가능한 그런 반응이었습니다. 자, 첫 번째는 믿음의 계승, 믿음이 흘러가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무엇이냐면은 두 번째는 축복의 계승입니다. 본문의 마지막 절을 보시면은 이삭이 리브가를 인도해서 그의 어머니 사라의 장막으로 들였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축복의 계승을 의미합니다. 사실 지금 축복을 받을 사람이 없어요. 왜냐하면은 사라가 지금 죽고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복을 내리셨죠. 그런데 지금 사라가 노년까지 살아가다 이제 목숨을 잃고 없는 상태입니다. 공백 상태입니다. 그런데 그 자리를 누가 들어가는 것이죠? 리브가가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라에게 하셨던 그 복이 리브가에게 그대로 계승되는 장면, 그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흥미로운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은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이 복을 확증하고 또 복을 비는 일에 연약한 사람들을 사용하셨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60절 말씀 조금 전에 읽으셨는데 한 번 더 60절 말씀 읽겠습니다. 60절 시작. 리브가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우리 누이여 너는 천만인의 어머니가 될지어다. 네 씨로 그 원수의 성문을 얻게 할지어다. 아멘. 여러분, 이 말이 누가 했던 말입니까? 리브가의 가족들이 했던 말입니다.
리브가를 보내면서 했던 그런 말인데 이 말이 정말 놀랍습니다. 왜냐하면은 그들이 복을 빌며 했던 말이 이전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약속의 내용과 똑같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창세기 22장 17절 제가 읽어드립니다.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아멘. 표현이 약간 다르지만 의미는 정확하게 맞아떨어집니다. 이처럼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약속이 리브가의 가족들의 입술을 통해서 술술 나왔던 것입니다. 리브가의 다른 가족들에 대한 기록이 없기 때문에 다른 가족들은 성품이 어떠한지 알지 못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라반에 대해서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성경에 잘 드러나 있기 때문에 그렇죠. 라반은 한마디로 욕심쟁이였습니다. 나중에 야곱이 또 등장할 텐데 야곱도 사기꾼 기질이 다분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 사기꾼 같은 야곱을 사기쳤던 사람이 라반입니다. 한마디로 욕심쟁이인 것이죠. 그런데 이 욕심쟁이의 입에서 어떤 말이 흘러나왔죠? 하나님의 약속이 흘러나왔습니다. 세상에 이런 일이 생겼던 것입니다. 축복의 말이 흘러나왔던 것입니다. 우리는 이를 통해서 불완전한 사람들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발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물론 모든 사람들이 불완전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차이가 있습니다. 라반과 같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사람은 그냥 얼떨결에 쓰임받고 맙니다. 그냥 끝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과 이삭, 그리고 오늘 나오는 이 리브가와 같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일에 중요한 존재로 또 끝까지 쓰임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분명한 사실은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쓰임받는다는 것입니다. 자신이 하나님께 쓰임받는다는 것을 깨닫든지 깨닫지 못하든지 쓰임받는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의 선한 도구로 쓰임받고 어떤 사람들은 악역으로 쓰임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강력한 의지를 가지시고 사람들을 통해서 이 믿음과 복이 흘러가도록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쓰임받는 모양새가 어떻다고 했죠? 저마다 다릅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께서는 어떻게 쓰임받기를 원하십니까? 반짝 쓰임받고 원하시는 분은 아무도 안 계실 겁니다. 계속해서 계속해서 쓰임받기를 원하실 것입니다. 계속해서 주님이 쓰시는 도구로 사용되기를 원하신다면 무엇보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가진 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된다면 우리의 모습은 예수님의 모습을 점점 닮아갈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러한 삶으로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의 마지막 순간까지 귀하게 하나님으로부터 쓰임 받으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